야구 대전쟁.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냥코대전쟁 버전 십삼 점 칠 업데이트 시월 이십이일. 진짜 가지무침의 끝이 났다. 드디어 패치가 되었다는 것이야. 업데이트 안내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직전에 탐험한 area 시간으로 다시 탐험할 수 있는 기능이 되었다. 잠깐만요. 재탐험이 생겼네. 딸랑 하나야. 재탐험. 어! 야, 이거 좋았다. 재탐험이 새로 생겼네. 그리고 진화창에서 스테이지 선택화면으로 이동할 수 있는. 오! 오! 이거 진짜 좋다. 레어포켓 캐릭터의 진화 형태 추가, 제사 형태 추가 캐릭터 사라만다! 사진 떴고요. 흑표 삼진 좋고요. 그리고 캐릭터의 본능 추가. 바라, 바라라가의 본능 생겼다. 그리고 롤링스톤, 그리고 초본능, 메카소녀 진. 어 그래. 그리고 이제 이게 대규모인데 대충 해놨네. 레전드 스토리 추가, 레전드 스토리의 새로운 맵 등장, 기존 맵의 고난이도 스테이지 레벨 해방, 이렇게 돼있거든요. 이게 오늘의 메인 이벤트. 그래가지고 오늘 이 레전드 스토리 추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무 생각 없이 몸이 좋은.
그래가지고 오늘은 어떤 것을 할 것이냐 했더니 일단 감정 완료 조금 할게요. 자, 이십이 개 먹었고요. 그럼 오늘의 해볼 것은 무엇이냐 했을 때 바로 요동치는 금지구역! 은 아닙니다. 어? 어? 여기에서 뭐 깨고 나면은 나온다 하지 않았어? 옛날 스테이지라고? 이거보다? 이거야? 여기에 이게 왜 있어? 아니! 이거 뭐 어떻게 알아? 아니 안 알려주면은 모르는 거임? 근데 이게 이성, 삼성, 사성에도 있나? 뭐 일성에도 일성에만 있겠죠? 그래서 이 친구 삼진 오늘 한번 깨보는 시간을 가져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떤 애인지 모르겠는데 공략 안 보고 할게요 일단은. 근데 어려울지 쉬울지 모르겠다. 저거 이디 개많이 나와? 아 오케이, 그거만 하면 되겠다. 그러면은 덱 대충만 만들죠? 이렇게 해놓고 한번 가보도록 하자. 진에 가면은 하사 한절 한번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깜몽이 나와주고. 아니 아니 아니. 에? 저 뭐야? 저 뭐 이상한 배리어 브레이커는 뭐야? 일단 기가 페르도 오늘 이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거 뭐지? 어! 바로 두 마리 나와주고, 거기에 에일리언 야옹마. 아, 성부 방주. 아, 보스 잡기 전에 못 깨는 느낌이구나. 바로 이자나기랑 트릭시, 그리고 포노, 그리고 캐슬리까지 깬 거 같은데? 아 진짜 깬 거 아님? 그럼 바로 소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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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 뭐야, 밀리긴 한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디가 네 마리! 줄여서 이디디디디디디디디. 뭐 존나 세긴 하네. 트릭시 소환해. 뭐 이렇게 많아, 미친 새끼. 뭐야? 아 뭐야! 아니 아니, 인 줄 알았는데 뭐야 이 젠장. 이 이디는 뭐냐? 잠깐만요, 저거 무한으로 나오는데요? 오십일 마리 나온다고? 저거 다 죽여버리고 싶다. 룰이랑 루자 넣으라고요? 루자 넣으라는 거부터 이미 마음에 안 들어. 루자를 왜 넣어? 루리 루리? 메기도라도 나쁘지 않은데? 메기도라나 쿠? 여기서 이자나기 뭔가 쓸모없는 것 같아. 아니 흑슬리가 필요 없는 것 같아. 저거 멈춤이 걸리긴 하나? 크로스 하나만 넣어볼게요. 파무 열무야? 오케이 오케이. 음... 루리, 메기도라, 크로노스, 자동사냥 드게제! 뭐야 뭐야, 뭐가 밀리는데? 뭐야 뭐야 뭐야, 빨리 깨야 되네. 어어, 빨리 깨야 돼, 빨리. 빨리 안 깨면은 존나게 나온다고. 룰이 다시 생겼고 이디가 무한으로 생성돼. 잠깐만, 뭐야 젠장, 이 이디는 뭐냐? 뭔데 이렇게 많이 생겨, 미친 새끼. 예? 밀리나? 일단 돈은 생겼어. 하데스 뭔가 필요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아니 저게 히트백 되면서 바로 밀려버리네. 어? 나 뭐야, 설마 오십일 마리 다 잡음? 그건 아닐 테고. 뭐야? 저거 원래 다 잡는 거 맞죠? 이십칠 마리야? 어. 오! 스테이지 클리어 보너스! 이엑스 캐릭터 이디엔 제삼 형태 해방 삼십 레벨 달성 후 필요한 엑스피 소재를 사용해서 진화 가능합니다. 끝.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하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이디 삼진으로 리뷰 가져오겠습니다 라고 하면 제 유튜브가 망하겠죠. 자, 그럼 이디 삼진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잠깐만. 아, 잠깐만요. 세 개? 자, 지랄하지 마. 아, 아니 이렇게 필요하다고는 얘기 안 해주셨잖아요. 잠깐만요. 제가 이럴 줄 알고 사냥꾼의 지도를 남겨놨습니다. 여기서 잠깐만요. 여기서 운이 좋아가지고 황수석의 결정이 나와버리면 어떻게 되는데? 황수석의 결정 나오는 느낌 어떤데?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우승. 제발 나와라!
오! 오! 제발! 제발 나와야 해! 제발! 자, 이 배속으로 가. 제발. 자, 일단 두 개 떴어. 이제 오십 퍼센트 확률로 결정이 뜨거든요. 안 뜨면 좆되는 거고. 그거 안 뜨면은 내일이나 내일 모레 리뷰해야지 따로. 야, 그래도 내가 나름 열심히 모아왔어 지금까지. 아, 근데 저거 어? 수석 알 리뷰하려고 모아둔 건데 이씨. 자, 떠라! 황수석 결정! 제발!
아니야.
오늘의 이디 리뷰는 여기까지. 편집자야, 다음에 섞어서 줄게. 아휴.
그리고 한참이 지났다.
자, 유하! 자, 저번에 이디 삼진을 찍으려고 한 이후에 한 삼 일 정도 지났습니다. 삼 일 동안 황수석이 없어가지고 진짜 한 황수석만 한 여섯 번 깬 것 같은데 결국 진화 재료를 못 모았습니다는 아니고요. 모았습니다. 어, 여기에 황수석 열여섯 개 있죠. 해가지고 이거 성장을 시키고 오늘 이디 삼진 마저 리뷰해보도록 하죠. 아이씨, 삼 일 동안 못했어 이것 때문에. 진짜 제가 이렇게 수석 노가다를 열심히 한 적이 없는데 냥코 하루에 세 번씩 접속함. 이 말은 평소에는 접속을 안 했다는 뜻. 제삼 형태의 진화로 체력이 상승, 게다가 고대종의 극데미지로 바뀝니다. 초연자 특효로 바뀌고요. 개사기인가? 나 몰라. 오! 오라 진화! 아, 퇴보! 이디엔엑스 개빠았는데 진짜로? 스펙이나 한번 볼까요? 별로 내 가슴을 두근거리게 하진 않는구만. 에휴. 어? 이디 여자였어? 이디 제이 형태일 때는 체력 사만이고요. 디피에스 이만에 초뎀 육만이네. 근데 이제 삼진으로 바뀌면서 극데미지로 바뀌고요. 원래는 열파 데미지랑 고대저주 무효 이런 거밖에 없었는데 초연자 특효에 폭파 데미지? 아, 이게 새로 생긴 시스템이라고 하던데 아직 모릅니다. 체력이 팔천 늘었고요. 오! 극댐 기준 디피에스 십만. 이건 좀 미친 새끼긴 하네. 그거밖에 없긴 하지만. 그리고 십사 점 칠 업데이트에 삼 단이 추가되었는데 체력 이십 퍼센트 상승 뭐 이것저것 돼가지고 괴멸적인 화력과 함께 안정성도 좀 보강되었다. 덕분에 고대버나 신레전드 맴매 같은 고체력 고대족 정도 체력을 확 깎아버릴 수 있다. 거기에 이 후딜 초기화 때문에 복어도 일 배율 한 번에 죽인다고 하네요. 그 고대복어 쥐같이 생긴 애 있거든요. 근데 난 필요 없긴 해. <laughs> 무지개 수석을 다섯 개나 먹고 황수석을 삼십 개나 먹기 때문에 어? 죽여버리고 싶다라고 써져 있네. 결국 모았죠? 사실 근데 저는 뭐 사석에서만 쓸 것 같고 오늘 한번 이디 생긴 거나 한번 보죠. 이거 내가 초스피드 맵으로 만들어 놓은 맵 있는데 여기에서 쓸만한가? <laughs> 사실 전혀 안 쓸만할 것 같긴 해.
더럽게 많긴 하네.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디어 와라! 이디! 어, 별로 안 빠르네. 이거 약간 레제루가 아니야? 아니 근데 옛날이 더 웅장하다. 사거리가 몇이랬지? 얘 사거리가 백칠십오인데 딱 백칠십오여가지고 사실상 딱 고대종 상대로만 쓸 수 있네. 이제 그러면은 그 메인으로 한번 써볼 건데, 쓰기 전에 강문 한번 잡나 볼까? 에이, 강문은 잡으시겠지. 근데 못 잡을 것 같긴 해. 야, 속공맨들 가자! 속공맨들 가자! 으아! <laughs> 피 얼마나 깠니? 그래도 한 대씩 때렸잖아. 이야! 속공맨들 한 번 더 가자! 이거거든! 역시 대속공맨. 야, 그래도 의외로 피 많이 까네. 그럼 이제 애들이 또 궁금해하는 게 고대 신단수잖아요? 여기 되나? 아, 얘는 초현자 특효구나. 얘로 뭐 잡, 잡히냐? 한번 해볼까? 신단수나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젠장! 난 이 맵이 너무 싫어. 자, 이디. 자, 두 대. 와! 이디 캐리! 이디 진짜 미치긴 했네. <laughs> 아니, 씨발, 이디 못 때렸잖아. 깡! 두 대! 아, 세 대 때렸나? 우와! 이디가 다 했네. 근데 왜 이렇게 잘 잡냐? 사천이백 원에 세 대면은 개쓰레기라고요? 그런가? 세 대 때렸다고 치면은 몇 데미지 준 거지? 백오십만 뎀 준 건데요? 백오십만 뎀이면은 나쁘지 않긴 해. 진짜로. 요이걸지. 오늘 아무튼 이디까지 한번 써봤습니다. 만약에 이 영상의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텔론이 빨리 진짜 히든보스 신레전드 스토리 사 성까지 전부 캐야지 얻을 수 있는 그 보스를 플레이하는 걸 보고 싶으시다면은 도움 좀 주세요. 앞으로 남은 신레전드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서른일곱, 서른여덟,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야, 대충 마흔세 개 곱하기 육 하면은 이백사십 개. 근데 거기에서 세 개 이상 깨야 되는 것도 개 많으니까 한 오백 개만 깨면 되네. 시발 좆됐다. <laughs> 엿같구만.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